다음 주는 우리 김혜자 사모님 구원의 길 하든 간증을 하든 <laughs> 아무거나 하십시오. 자, 오늘은 우리 류 목사님이 어제 화요집회 토요일 날 전도학하고 산업선교회 임원수련회를 하셨어요. 1, 2강. 그 부분 간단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하여간 류 목사님 계속 요즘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특명 30명 찾아라. 30명 찾으면 3,000 제자 일어난다. 어쨌든 우리가 개인 미션은 1년에 300명이에요. 그래서 300명 만약 영접한다 했을 때 30명 제자가 나오더라. 그렇게 해서 30 다락방 3 지교회. 이걸 좀 우리가 같이 기도하면서, 저도 이제 올해는 좀 지교회 중심으로, 우리가 지금 지교회가 없어요. 그냥 사실 다락방이지. 하지만 지역이라는 개념을 놓고 전도운동을 해야 되겠다. 또 감사한 게 제가 이제 이번에 쭉 정리를 해보니까 처음에 제가 개척한다고 와갖고 도른 게 신대예요. 광양, 순천, 여수 중심이지. 신도시죠. 그래서 신대를 쭉 그만두고 집사람 아동센터 올 때 한 바퀴씩 돌고 가고, 올 때 돌고 가고 그랬어요. 광양. 매일 두 번씩 돌면서 하나님 신대 교회 개척할 수 있도록 <laughs> 문을 열어주십시오. 신대 교회가 아니고 홈을 주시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신대 연향동은 연향 3지구가 우리 아동센터가 이제 거기에 처음에 하나님 응답을 주셔서 여기 중심으로 지금 하고 있고, 교회가 어쨌든 처음에 금당에 개척했는데 거기서 여기까지 나온 건 진짜 출애굽이에요, 우리가 볼 때는. 그래서 지금 연향 2지구에 우리가 교회를 하나님이 주셨고, 그리고 우리 1호 신자가 여수 율촌이잖아요. 이제 중산마을. 여기는 어쨌든 계속 말씀 운동 일어나야 되는 상황이에요. 안 하면 안 되는. 한 권사님 또 기도하면서 이제, 그리고 지금 보니까 제가 광양읍에서 이거는 다락방은 아니고 마음치료 강의지만 보건소 지금 거의 10년 된 것 같아요. 저도 몇 년부터 했는지를 제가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 언제부터 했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거기서 계속 구원 얘기를 하니까요. 이분들은 뭐 매주 아니 한 달에 지금 2번 가는데 광양을. 그 희한하게 우리 임유미 권사님이 또 연결이 돼갖고 제가 광양 보건소 있을 때는 한 번씩 갔거든요. 그냥 계시니까 제가 또 거기를 가니까. 근데 항상 바빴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제가 그 우리 아파트 앞에서 장유미 집사님을 봤어요. 장유미 집사님을. 그 여수에서 사역할 때 우리 교회 집사님이었는데 지교회 할 때 내가 집사람한테 장유미 집사님을 봤다 이래야 되는데 임유미 <laughs> 집사님을 봤다 이런 거예요. 전화 한번 해봐라. 봤더니 이게 집사람이 임유미 권사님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그때 집사님이니까. 그래갖고 연결됐더니 갑자기 진상인가 거기 계신데, 그냥 거기는 좀 자기 실도 있고 하니까 한번 오시라고. 그래서 갔다가 <laughs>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장유미, 임유미, 또 하나님의 은혜로. 그랬는데 어저께까지 갔잖아요. 우리 이제 권사님이 갑자기 발령 났다고 중마동으로. 신기하죠. 하나님이 광양시도 안 가면 안 되는지. 그거 끝나고 우리 동기 목사님이 한 군데 가주라 그래서 지금 박지연 집사님이라고 광영동에 아까 그 뭐 환청 들리고 딸 둘이 지금 한 명은 시집 갔는데 거의 이혼육이고 따님 한 분이, 그러니까 제가 봐도 참 어려워요. 다 나이 먹은 딸 둘이 지금 그러고 있으니까 남편은 불신자고. 그런데 이분이 어쨌든 영적인 체험을 했기 때문에 계속 말씀운동 하겠다. 그래서 이제 광양. 그럼 제가 볼 땐 제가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게 지교회란 말이에요. 그 희한하게 끝에 쪽에 장놈이 왔는데 또 순천만. <laughs> 이것도 순천의 끝이에요. 신기하게. 그래서 이제 거기 태국학교 열렸으니까 어쨌든 거기도 계속 기도하면서 사역을. 거다가 또 우리 남집사님이 한 분 왔는데 또 월등에서 왔어요. <laughs> 내가 여기 도저히 다락방 한다고 말을 못 하겠더라고. 한번 보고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한다는 게 멀지도 않은데 여수도 왔다 갔다 했는데 신기하게 이게 월등은 순천 진짜 끝으로 느껴져요. 복숭아나 먹으라면 가겠는데 <laughs> 가기 했더니. 근데 이제 우리 박금화 권사님 연결됐는데 두 가정 되니까 갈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는 이제 우리 권사님 두 분이 한번 사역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 그래서 지금 두 분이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토요일 날. 그래서 어쨌든 월등 지교회. 지교회라고 생각하고 하셔야 돼요. 그 지역 살리는, 지역의 흑암을 꺾는.
걷다가 딱 중간에 김은석 집사님이 집을 사갖고 동천. <laughs> 그것도 신기하죠. 딱 순천 중간이에요. 제가 볼 때 바둑을 둘 때 보면 원래 가운데 안 두는데 가운데 딱. 근데 가운데 제대로 둬놓으면 이게 나중에 다 연결돼요. 하여간 우리가 좀 기도하고, 또 김미숙 집사님 왔는데 조병원 성도님이 또 서면이잖아요. 서면. 또 이쪽 공단 쪽 끝에. 그러니까 참 신기해요. 이제 여기 중간에 이제 동천만 가면 하나님이 심심하니까 거기 순천만 병원에 또 생애병원 연결돼 갖고 또 거기 계속 하고. 제 나름대로는 올해는 제가 가만히 보면서 있는 현장이 중요하거든요. 우리 성도님들 사역자 훈련하는 거, 제가 지금 하나님이 제가 밟기한 현장들, 그럼 이걸 지교회란 개념을 가지고 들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있는 현장 가장 가까운 지역을 찍어서 거기서 말씀 운동하는데 힘이 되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 노래를 부를 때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것도 다른 분도 아니고 류 목사님을 통해서 노래를 부르고 있단 말이죠. 333, 3천, 333천, 3천 제자 일어난다. 이거 해라. 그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기도하면서 이거 기도 제목으로 잡고 내 주변에 300명 대상 놓고 기도부터, 최소 100명 정도라도 다 적어놓고 한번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핵심 메시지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제가 아까 거기에 어느 정도 들었어요. 우리 서론이나 중간에 그 주일 메시지에 중요한 거, 우리가 이 복음운동 할 때 하나님이 힘 주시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만남의 축복, 일꾼의 축복 주시겠다 그랬는데, 이걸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죠. 수레바퀴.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우리의 삶은 이 그리스도를 벗어나지 않는 삶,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삶. 여기에 수레바퀴 살 4개.
말씀의 살, 영적 양식이에요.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듣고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 미래가 달라집니다. 기도의 살. 기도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제가? 호흡과 같아요. 그래서 늘 꼭 무릎 꿇고 기도 안 하고 소리내서 기도 안 해도 항상 하나님 바라보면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교제, 성도의 교제, 이 교회 안에서의 교제, 교회를 통한 교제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증거의 살. 증거는 뭐라 그랬어요? 운동과 같다 그랬어요. 결국 운동하지 않으면 우리가 몸이 약할 수밖에 없듯이 건강한 삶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이다. 그래서 이 수레바퀴 참 내비게이터에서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좀 생각하면서 이 중심으로 돌면서 전도운동 할 때 영적인 힘을 얻는다. 그리고 하늘의 지혜가 임한다. 생각해 보세요. 하늘의 지혜가 임해야 우리가 세상 나가서 해보면 지혜가 굉장히 필요하다는 걸 많이 느껴요. 제가 이렇게 일을 해보니까 딱 있더라고요. 몇 번 얘기한 것 같은데 제가 제철 일을 해보니까 똑같은 반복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발전이 없어요. 그냥 그거 하면 되니까. 근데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보면 자기 업무 그게 유압계통이에요. 유압. 이걸 공부하고 다룰 수 있는 사람은 뭐 어디를 가네 마네 그런 고민을 안 하더라고요. 예. 이거는 한 단계 들어간 거예요. 그냥 일만 하는 게 아니고 그 유압계통을 알면 모든 기계를 다 알더라고요. 원리를 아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김영찬 목사 한 번씩 이렇게 저거 저거 고장났을 때 냉온풍기 캐리어 불렀단 말이에요. 에어컨 수리기사들 와갖고 막 여기저기 보고 박힌 것 같은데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딱 하는 말이에요. 그냥 에이, 오래됐는데 이제 버리시죠. 바꾸십시오. 이제 부품도 안 나옵니다.
김영자 목사 불렀어요. 설마 하고 혹시 이거 할란가? 보더만 차하고 똑같대요. 원리를 아는 거예요. 이거는 차 마후라 막힌 거하고 똑같은데 이거 연통 막힌 거라고. 그 사람들도 분명히 연통 보고 갔거든요. 연통 속에 새집이 들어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걸. 연통 이게 연통을 계속 뒤진 거예요. 하여간 뭐가 이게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갖고 꼬챙이 같은 거 만들어갖고 끄집어야 했는데 이게 새집이 저기 연통 여름에 따뜻할 때 거기다가 집 짓고 새들이 사니까 이게 겨울에 이제 지키니까 막혔으니까 벅벅 하니 막 이게 막 연기 막 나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뭐예요? 우리 집, 교회, 아동센터 순간온수기 고장나도 부르고 <laughs> 저것도 부르고 차 고장나면 불러갖고 인건비 주고 밥 사주는 값이 좀 들지만 그거 하고. 근데 내가 영찬이 목사를 보면 그게 있어요. 기계를 좋아해요. 자동차 학과를 나가고 기계를 알아요. 예. 그러니까 웬만한 기술자들은 모든 원리가 같다는 거예요. 원리를 아니까. 말씀 운동만 잘하면 참 괜찮겠는데 <laughs> 어쨌든 이게 마찬가지예요. 제철 제가 쭉 한 5, 6년 다녔는데 정말 회사 사랑하고 일을 사랑하는 사람은 결국 몇 명 안 되는데 한 50명에 한두 명 이 분야를 터득하더라고요. 그 전에 일본 슈퍼바이저 불렀는데 이 사람들이 있는 데는 안 불러요. 자기들이 고쳐버려요. 한 단계 들어간 거예요. 여기서 이제 좀 더 공부하면 이제 뭐 기술사나 이제 이쪽으로 더 나갈 수가 있는 거죠. 복음도 똑같아요. 우리가 구원의 길, 이거는 가장 기본적인 단계. 이게 튼튼해야 그 다음 단계를, 다락방을 해도 이게 깔린 상태에서 해야 되고, 지교회도 마찬가지. 이걸 하기 위해서 하고, 성경 66권을 풀어놓은 거예요. 이걸 하려고 하면 힘드니까 계속 들으면 돼요. 일단. 저도 처음에 김정은 목사 한 일주일 계속 들었어요. 그냥 1, 3, 5분을. 우리 교회에서 사역자 훈련하는데 저보고 처음에 나와서 한번 해보라 그러더라고요. 내가 하는 대로 했더니 그때 제가 깨달은 거예요. 아, 나는 내 마음대로 했구나. 제자 사역을 하려면 똑같이 하는 것도 이게 훈련이다. 그 훈련이 잘 돼야 중요한 때 응답을 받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를 바꾼 거예요. 어떻게 꼭 똑같이 해야 되냐. 그렇게 따지고 들면은 뭐 한도 끝도 없어요. 그냥 그래 똑같이 한번 해보자. 여태까지 한 거 다 똑같은 구원의 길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재미도 없어요. 성경 구절도 똑같이. 그런데 뭐예요? 제자라는 개념으로 생각하고 현장 생각하면 이것도 못 들어서 죽어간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걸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요걸 한 사람은 뭔가 이제 터득했다는 거예요. 나는 요런 거 하는 사람, 요거 유압 터득해갖고 회사 생활 재밌는 사람이 나가네 마네 고민하는 걸 못 봤어요. 안 되는 사람들이 일도 보면은 뭐 적당히 하고 그냥 적당히 하던 분들이 보면은 1년 차에 고민하고 3년 차, 저도 6년까지 해봤으니까 5년 때 고민하고 딱 10년 차에 고민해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는 뭐 나가네 들어가네가 아니에요. 이제 혹시 안 잘리나 이제 이게 문제지, 회사가 없어지나 이게지. 근데 1년 차, 3년 차, 5년 차에 꼭 갈등이 와요. 회사 생활하면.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얻어서 사람 살리고 진짜 복 받고 건강해야 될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유. 저도 원래 운동 좋아하지만 운동 안 한 지가 좀 됐어요. 하나님이 운동을 시키더라고. 보겸이가 태어나니까 야 안고 다니 모든 게 운동이에요. 얘가 놀아도 내 배에서 놀거든요. 배에서 힘줘야 되고, 야 안고 다녀야 되고, 예, 끌고 다녀야 되고. 이제 10kg가 넘어가. <laughs> 예. 내가 아침에 일어나면은 진짜 뻑적지근해서 새벽 기도를 못 하는 게 아니고 안 하는 게 아니고 못 해요. 지금은 자 때문에 하루 종일 어쨌든 하루에 1시간 이상을 안고 달래고 뭐 몇 시간씩 놀아주니까, 예. 그래서 최대한 낮에는 하고 밤에는 놀아줘야 되니까요. 하나님이 운동을 신기하게 시켜요. 거기다가 우리 집사람 작년에 다쳐갖고 제가 한 달 동안 안고 업고 다녔죠. 그때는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와, 설거지만 생각하면 지금도 끔찍해요. 남자가 진짜 설거지까지 밥하는 건 저는 할만하다니까요. 반찬이고 뭐고 다. 설거지는 징그럽더라고, 징그러워. 화장실까지 안고 들어가야 되고 막. 딸 둘을 그냥 여자 둘을. <laughs> 근데 하나님이 내가 건강해야 될랑갑다 생각하니까요. 그것도 즐거워요. 이것도 나 하나님 운동이 내가 하도 안 하니까 시키는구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또 우리가 경제 축복 받아야 될 이유가 있잖아요. 하나님은 이유 있으면 줘요. 언약의 하나님은 이유만 있으면 제가 볼 때 문제가 안 된다. 빛의 경제. 우리 장로님이 교회 한 10개 세워야 될 그릇인데 하나님이 지금 안 주겠어요? 에이, 줄까 말까 줄까 뭐 이러겠어요? 준비해 놓는다고요. 그래야 만남의 축복도. 어저께도 우리 권사님하고 다니다 보면 아, 저 교회 좋다, 저 땅 좋다. 그럼 권사님 또 하는 얘기가 있어요. 사업인이 와야 되는데요. 사업인이. 가만히 보니까 다 사업인이요. <laughs> 우리 교회. 예? 뭐 순천에 얼마나 큰 기업인이 있어요. 뭐 저기 공단이나 외에는 다 사업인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뭐 생선 껍질만 가공해서 팔아도 몇백씩 버는 사람들 있고, 식당 하나 제대로 해도 뭐.
본격적으로 이제 올해는 달라고 기도하시고 주시는 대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 솔직히 237 센터 못 세울 거 뭐 있어요. 저는 진짜 다문화 센터도 좀 크게 세워서 저분들 일하고 나서 하루 정도는 좀 해서 쉬고 막 마음껏 먹고 막 그런 것도 중요하지. 한국 문화를 전혀 못 느끼잖아요. 제가 보니까 참 불쌍해요. 돈 벌러 와갖고 언어도 못하고. 근데 대부분 다 지금 그런다는 얘기예요. 237 나라. 지금 우리나라가 세계 10위 경제대국에 들어온 거는 기적이에요. 기적. 이 복음운동 하면서 이렇게 이 속에 다 있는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절대 언약 속에 있는 제자, 영원한 언약 속에 있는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우리 박경주 장로님 간증을 들으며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이제 아름다운 교회 장로로서 모델적 응답의 시작이 되고 중직자의 증인으로 현장의 영적 사령관으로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구원의 길을 마음껏 선포하는 사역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강단 말씀 따라가는 강단의 그리스도의 제자로 300명을 놓고 기도하며 나의 현장을 지교회 할 수 있는 지교의 요원으로, 비밀 선교사, 현장 선교사, 빛의 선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